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 특강 현대시 정리 지문 분석 들어갑니다. 오늘은 화체 개연이고요. 어, 현장 강의다 보니까 어, 옆 강의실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다소 소음이 될 수 있는데 어, 역동적인 현장이라고 생각하시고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체 개연, 화는 꽃 화자가 되겠죠. 자, 꽃의 몸, 몸이, 꽃의 이 본체가 자, 개 피어서 이제 개다 피어나 개화 피어나서 현 드러난다, 이제 이런 뜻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 뭐라고요? 어, 꽃의 몸이 피어나서 드러난다. 그러니까 이걸 간단하게 두 글자로 말하면 개화라고 말할 수 있는데 꽃이 핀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개화라고 비유적 표현 쓴 거라고 할 수도 있다. 이게 일출 장면인데 개화라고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일 수도 있다. 해석이 여지는 두 가지, 개화 자체 또는 일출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빗대 표현한다. 이렇게 두 가지로 다 해석 가능. 첫 연으로 갑니다. 모두 몇 년? 사연으로 돼 있어요. 천년으로 가겠습니다. 실눈을 뜨고 벽에 기대인다. 자, 기대인다 밑줄. 전체적으로 자, 빨간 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다. 이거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뭐뭐인다라고 할 때, 기대이다라고 할 때 니은 받침 들어갔잖아요. 어, 그래서 현재 시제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전체적으로 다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 실눈을 뜨고 감았어, 떴어? 떴지. 그럼 관심이야, 관심. 뭐라고? 관심, 주시한다, 관심, 뭐 응시한다. 이런 표현 쓸 수 있겠죠. 주시한다, 응시한다. 자, 그리고 이 실눈이라고 하는 거는 왜 하필 눈인데 가느다랗게, 가느다랗게 뜨고 있는 눈이냐? 밤을 새운 것 같아요. 밤을 새운 것 같다고. 짧은 여름밤이 나오잖아요. 자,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자, 요거는 완전히 도취된 상태, 대상에 완전히 몰입해 있는 상태. 도취, 몰입. 그래서 무념무상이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불교 용어인데 무념무상이다, 무념무상이다, 무념무상이다. 그러니까 상념해졌다라는 말을 쓰냐 안 쓰니? 쓰지. 상념해졌다, 상념해졌다라는 말을 쓰잖아. 근데 그 상념해졌다, 잡생각이 든다. 원래는 그건데 무무 했으니까 있다 없다? 없다 이거야. 잡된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다. 아무 생각이 들지 않는다. 무념무상인 겁니다. 그럼 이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플러스. 음. 자, 뭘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기대인다라고 했는데 기대인다. 그래서 이제 뜨고 관심, 주시함, 응시함인데 화살표 기다림. 뭔가를 기다리면서 지켜보고 있는 거야. 어떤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그 기다림의 대상이 일 번 개화 자체일 수도 있고 이 번 일출일 수도 있다. 해가 뜨는 장면, 새벽 혹은 아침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일출, 해가 뜨는 장면, 아침일 수도 있고 꽃이 핀다, 개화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짧은 여름밤은 촛불 한 자루도 못다 녹인 채 사라지기 때문에 라고 했는데, 이 여름밤이라고 하는 게 짧아요, 길어요? 짧다. 자, 시간, 표지, 여름, 그쵸? 계절감, 계절감, 계절, 시어, 계절감, 시어, 계절감을 나타내는 시어가 있다, 없다? 있다. 짧다는 얘기예요. 금방 해가 <clears throat> 지잖아요. 어, 금방, 금방 해가 뜨잖아요. 해가 금방 뜨잖아요. 뜨잖아요. 그래서 밤이 짧아. 짧아서 촛불 한 자루도, 한 자루도 못 다 녹인 채 뭐라고요? 사라지기 때문에 이거야. 짧아서 금방 밤은 사라집니다. 촛불 한 자루도 못 다 녹인 채 괄호처리 딱 해보시면은 이 여름밤이라고 하는 게 짧다라는 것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라는 거. 사실 밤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 관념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추상적 관념이라고 하는 밤이 어떤 행위의 주체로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촛불 한 자루도 못 다 녹인 채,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형상으로 제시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섬돌 그러면은 돌층계, 기와구조 돌층계, 기와구조상 돌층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문득이라고 했는데 시간의 경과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시간의 경과. 시간이 흘렀다 이 말이에요. 아까 기대인다라고 했죠? 기다리면서 밤새 기다리다가 문득 해가 뜬다 혹은 꽃이 핀다라고 터진다라고 했는데, 이건 격렬하게, 격렬함, 대상의 어떤 격렬함을 드러낸다, 그렇죠? 강렬함을 드러낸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죠. 강렬함을 드러낸다. 터진다라고 표현했으니까 핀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터진다라고 했으니까 격렬하다, 강렬하다, 뭐 화자가 주관적으로 아주 그 강력한 인상적인 장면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석류꽃이라고 하는 거, 이 석류꽃이라고 하는 게 붉은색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음. 자, 터진다. 자, 개화. 이거 터진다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개화의 장면 뭐라고? 개화 또는 일출, 개화 또는 일출의 장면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는 터진다입니다. 자, 꽃망울 속에 새로운 우주가 열리는 파동이라고 했는데 비유적 표현이 되겠죠. 뭐라고요? 파동 동그라미. 파동이 무슨 말이야? 물결의 움직임 이런 얘기인데, 물결이 물결의 움직임, 파동의 동그라미 비유적 표현이 되겠죠. 비유적 표현. 어, 열리는 에다가 밑줄 그어보시고, 요 꽃이 원관념이 되겠죠. 꽃이 원관념인데 꽃을 파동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열린다, 꽃이 이건데, 자, 새로운 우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찬이란 말을 붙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신비감 대한대 신비 신비, 그죠? 새로운 우주가 열리는 것이라고, 꽃이 피었는데 새로운 우주가 열렸다고, 꽃이 피었는데 새로운 우주가 열렸다고 표현했으니까 신비감이면서 예찬이다 이거예요.
꽃망울 속에 새로운 우주가 담겨 있다가 열리는 파동이다. 자, 아 했는데 느낌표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 하시고 영탄법 혹은 영탄적인 어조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태고적 바다에 소리 없는 물보레가 그랬어요. 여기 괄호 처리해 볼게요. 태고적 바다에 그랬는데 태고 그러면 아주 오랜 옛날, 먼 옛날을 뜻하는 거야. 먼 옛날의 그 바다에 소리 없는 물보라가 라고 했어. 이것도 역시 이어지는 거죠. 신비감, 신비감. 어, 이건 상상이야, 실제야? 상상. 상상 속에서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인데 적신다 밑줄 실제 그런 것처럼 표현했지만은 상상해 본 거야. 상상해 본 거야. <clears throat> 뭐 수천 년 전에 바다가 물보라를 일으켰는데 거품이 있는데 그 물거품이 눈앞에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죠? 상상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꽃잎을 적신다라고 하는 것은 빛나게 한다. 이렇게 석류알 보면은 그 붉은 빛이 돌면서도 투명한 빛깔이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본 것 같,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꽃잎 동그라미 하시면은 무슨 색? 붉은색, 빨간색. 자, 그죠? 물보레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수능 특강 사용, 사용 설명서에는 푸른색이라고 표현했는데 흰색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요? 물결이 만들어낸 포말, 물거품이니까 흰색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색채 대비인 건 분명합니다. 색채 대비. 색채 대비를 통해서 신비로운 이미지를 부각하고 있다. 어, 꽃이 빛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삼 년 지나 이제 사연입니다. 방안 하나 가득 석류꽃이 물들어온다인데 이건 중요하니까 형광펜으로 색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여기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clears throat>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색깔. 네 글자로 뭐라 그랬죠? 무념무상이다. 자, 상념이 들지 않는다. 아무런 잡생각이 들지 않는다. 자, 형광펜으로 색깔. 이렇게 색깔하시고 <clears throat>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무념무상. 그래서 동일한 문장을 위에도 쓰고 아래도 쓰고 동일한 문장 반복. 동일한 문장을 반복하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시상을 시에 담긴 시인의 생각, 주제를 강조한다 라는 말 쓸 수 있겠죠. 왜, 왜 두 번 썼겠어요? 강조하고 싶으니까. <clears throat> 자, 빨간 펜으로 이제 체크할 건데 물 들어온다에다가 물결표 하신 다음에 들어가는다에다가 어, 물결표 할 거야. 물 들어온다에 대해서 호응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얘가 작용이면은 어떤 작용이면은 외부의 작용이면은 내적인 반응이다. 뭐라고요? 외부의 작용에 대한 반응인데 내적인 거야, 외적인 거야? 내적인 반응. 외부의 작용, 내부의 반응. 내적인 반응을 보인 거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색깔 다른 걸로 써볼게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나오는 게 자, 물아일체다. 사물과 인간의 자아가 한 몸이 되었다. 물아일체. 그죠? 그 다음에 물아일체가 한 몸이 되었다도 있고, 동시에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뭐 조화를 이루었다, 감응하고 있다, 뭐 교감하고 있다, 뭐 이런 거 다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충만감, 황홀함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다가 되겠죠. 물아일체의 결과 아무 생각이 없을 정도의 황홀경, 그 다음에 충만감을 느낀 화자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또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구체적 행위를 통해서, 구체적 행위를 통해서 화자의 감흥을 드러낸다, 교감을 드러낸다, 뭐 혹은 뭐 충만감, 어, 황홀감을 드러낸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 중에서 뭐 합일이라는 말, <clears throat> 이 뭐, 이, 이 물아일체 대신에 뭐 합일이라는 말도 쓰고 있는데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지금까지 살펴본 작품 조지훈 선생의 화체 개연이었습니다. 자, 이비에스 수능특강 이십오 학년도 작품들 현대시 분석 정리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열여덟 번째 작품에서 만나 뵙겠습니다.